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도 김관성 목사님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듣게 하시고 수영로교회 아버지 하나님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높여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잡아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잡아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룩한 씨로 쓰임받게 하소서. 세상의 풍조에 떠밀려 다니지 않게 하시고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소서. 다음 세대가 영성과 실력, 겸손과 온유함을 두루 갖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가 되어 이십일 세기 글로벌 리더들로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영혼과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열기대로 소의 발목을 줄을 끊었음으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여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아멘.
본질이 이긴다의 저자이시며 현재 행신침례교회 담임 목사로 사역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녁 누더기가 된 인생에 은혜를 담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때 우리 모두 큰 은혜 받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저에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간증을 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본문을 읽었으니까 본문을 개략적으로 좀 정리를 하고 저의 삶의 스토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야곱이 죽기 전에 자기 자식들에게 유언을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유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통상적으로 우리가 유언이라고 할 때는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돌아가시면서 자식들에게 좋은 말 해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야, 야곱이 자기 자녀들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녀들도 있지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시몬과 레위에게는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도... 그런데 우리 형님이 하는 두 번째 말이 더 웃겨요. 형님이 나름 교회를 좀 연구를 했더라고요. 헌금 걱정은 하지 마라, 형님이 챙겨줄게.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우리 형님이 챙겨주는 그 돈 들고 제가 처음 교회를 간 거예요.
<laughs>
안 갑니까? 일 번요? 사실은 이 번이잖아요, 여러분. 현실적으로 돈이 없으니까 교회를 개척할 수도 없더라고요. 저는 믿는 가정도 아니고 누가 지원해주는 후원해주는 그런 분들도 아무도 없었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돈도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마음, 마음 맞는 몇몇 전도사님들과 학원, 영어학원 교실 하나, 얘가 얘가 이거 같이 이거 물 퍼내고, 한 번은 제가 요강 버리기 싫어가지고 우리 지어보고 요강 맡겼는데 얘가 요강 들고 올라가다가 계단에서 엎은 적이 있거든요.
수아 요강.
그 스토리를 써내려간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은 웃긴데 홍수와 요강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재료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다니엘 기도에 참여하는 권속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괴롭습니까? 기도해도 달라지지 않습니까? 고통스럽습니까? 매일매일 눈물과 한숨으로 통하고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그것에 걸맞는 가장 큰 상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리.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여러분, 그 삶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아멘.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서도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교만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보다는 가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만이 내 인생의 삶의 이유가 되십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고 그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는 것이죠.
아멘.
왜 내 인생의 목회는 이렇게 열리지 않을까? 왜 이렇게 내 목회는 열매가 없을까? 이런 이유 때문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래서 목회를 포기해버릴까 생각하고 있는 우리 목회자들이 참 많은데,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귀한 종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귀한 음성을 들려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아멘.
여러분, 우리는 화려한 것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아닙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른 다음에 합심으로 말씀을 붙들고 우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그 자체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주께 감사하며 주님 만족함으로 주님의 영광을 높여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내가 원하는 삶, 내가 꿈꾸는 삶, 아버지 그것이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 나와 동행하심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온전히 임하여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간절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네. 아버지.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담대히 명령하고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묶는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불렀던 이 노래의 가사말처럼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묶습니다.
아멘.
내가 명하면 그들은 묶임을 당하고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자유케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악한 영들은 결박을 받고 주의 영은 우리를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런 놀라운 역사가 지금 이 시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셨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이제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아멘.
우리 다같이 주여 한번 부른 다음에 명령하고 선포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능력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이끌어 가시는 주님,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도다. 나를 괴롭히고 부정적이고 절망으로 괴로움으로 빠져들게 하는 악한 마귀 사탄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떠나갈지어다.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악한 마귀 사탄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주여 이 시간 부르짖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이제 자녀라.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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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내 삶이 귀한 깨달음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신 거룩한 비전을 향한, 몸된 교회를 향한 모든 마귀의 강결은 수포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악한 영들은 결박을 받을지어다.
아멘.
편두통도 떠나갈지어다.
아멘.
잃어버린 시력과 청력도 회복될지어다.
아멘.
폐해문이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아멘.
우리 앞에는 큰 산이 평지가 될지어다.
아멘.
사탄의 참소 앞에 무릎 꿇고 내 인생은 끝났다라고 생각하고 좌절과 실의에 빠진 자가 있습니까?
자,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설지어다.
아멘.
일어서 다시 걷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슬픔 가운데 있는 자가 있습니까? 이제 일어나 기뻐 뛰며 춤을 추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유롭게 계속.